자, 요 삼 차 함수와 x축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p분의 q라고 하고 피큐는 서로소 관계입니다. 자, 이때 p 플러스 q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얘기했습니다. 넓이 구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자, 그래프를 그리라 그랬죠. 자, 여기가 x축 이렇게 볼게요. 그럼 x절편 이용해서 그래프 그리시면 돼요. y에다가 영을 집어넣어 줄게요. y에다가 영 집어넣어 주면은 x세제곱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이퀄 영이 되겠죠. 자, 요거 인수분해해서 x에 갖고 갈게. x 끌어내주면은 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이 이퀄 제로가 되고요. 자, 요거 인수분해 하시면은 xx 일, 이 큰 쪽에 플러스 작은 쪽에 마이너스 주시면 됩니다. 그럼 x, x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이 이퀄 제로가 되고요. 그래서 x의 값은 마이너스 이, 영, 일, 이 됨을 알 수가 있네요. 그럼 최고차의 계수 일 양수니까 왼쪽 아래에서 오른쪽 위로 세 번이 꺾여서 이렇게 가는 그래프가 될 거고, x축과의 교점이 자, 여기가 마이너스 이가 되고 요겁니다. 자, 여기가 영이 되고 여기가 일이 된다라는 얘기죠. 이 삼 차 함수와 x축으로 둘러싸인 도형은 자, 요거고 얘의 넓이를 구해주면 된다라는 얘기예요. 이해되시죠? 그러면 integral 마이너스 이에서 영까지는 정적분 갖고 할게. 자, integral 마이너스 이에서 영까지는 함수식이 요거죠. x 세제곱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dx. 자, 얘는 x축 위쪽에 있기 때문에 자, 요 정적분 값은 넓이가 되는 건 맞아요. 뭔 말인지 이해되죠? 자, 요 정적분 값도 구해줄게요. 그러면 integral 영에서 일까지 함수식은 그대로 얘니까 x 세제곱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dx 해주면은 dx 해주면은 자, 요 정적분 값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넓이를 구하라 그랬잖아. 문제를 보면은. 그러면은 요 정적분, 요게 음수 값이니까 마이너스를 붙여주면은 넓이가 되는 거예요. 그걸 두 개를 더해주면은 예, x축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가 되는 거야. 여기도 더하기 해주면은 어차피 마이너스가 되겠죠. 자, 요 계산해주면은 뭐가 된다? 얘가 p분의 q가 된다라는 얘기예요. 물론 서로소 관계입니다. 아시겠죠? 음, p분의 q는 나중에 요 구한 다음에 어, 약분해서 서로소 관계 만들게요. 자, 요 계산하시면 돼요, 이제. 음. 자, 적분하시면 되겠죠? 차수 하나 올라가고요. 자, 거지수로 나눠주고 차수 하나 올라가고 거지수로 나눠주시고요. 차수 하나 올라가고 이로 나눠주니까 일이 될 겁니다. 구간은 마이너스 이에서 영까지고요. 마이너스. 자, 이것도 차수 하나 올라가고요. 거지수로 나눠주고 차수 하나 올라가고 거지수로 나눠주고 차수 하나 올라가고 거지수로 나눠주니까 일 되고 구간은 영에서 일까지가 될 겁니다. 이제 밑그림 그려주시면 되겠죠. 자, 얘가 뭡니까? 대입 마이너스 대입. 자, 여기가 마이너스 있어요. 그러니까 얘만 따지면은 대입 마이너스 대입인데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마이너스 대입 플러스 대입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해되십니까? 여기까지. 자, x자리에 영 대입해주면요, 영이 되고요. 마이너스 이 집어넣어주면 십육이 되죠. 그럼 약분해서요, 사가 될 겁니다. 자, 여기다 마이너스 이 집어넣어주면 마이너스 삼분의 팔이 되고요. 자, 여기다 마이너스 이 제곱해주니까 사가 되겠죠? 부호는 마이너스 사가 됩니다. 자, 요번에 일 집어넣어주면요, 사분의 일, 여기다 일 집어넣어주면은 삼분의 일. 자, 여기다 일 집어넣어주면 마이너스 일. 자, 여기다 영 집어넣어주면은 영이 되겠죠? 음, 요거 잘 계산하시면 돼요. 오오오, 플러스 사 마이너스 사, 안녕 안녕. 자, 요거 계산해 주니까 플러스로 바뀌어야 되니까 삼분의 팔이 될 거고요. 자, 요게 마이너스 삼분의 일 먼저 할게요. 부호가 바뀌어야 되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일. 요렇게, 그지? 오케이. 자, 마이너스 삼분의 일 했어요. 했는 거 지워버릴게. 했어요. 그죠? 자, 요거 먼저 계산할까요? 요거 먼저 계산해 주면은 마이너스 사분의 삼 맞습니까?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고 그 앞에 마이너스 있으니까 플러스 사분의 삼이 되겠네요. 오케이. 자, 요게 봅시다. 자, 요거 두 개 먼저 계산해 주면은 삼분의 칠 플러스 사분의 삼이 되고요. 자, 십이로 통분해 줄게. 십이분의 사 곱했으니까 사 곱해주면 사, 칠이 이십팔 플러스. 자, 얘가 삼 곱했으니까 삼 곱해주니까 구가 되겠네. 그러면은 십이분의 계산해주면은 삼십칠이 돼요. 그죠? 음, 약분은 되지가 않습니다. 자, 두 개 서로 소관계 맞아요? 그러면 얘가 P가 된다는 얘기고, 자, 얘가 Q가 된다는 얘기죠. 자, 우리가 구하는 건 P 플러스 Q니까 정답 구합시다. P 플러스 Q는 두 개 더해서 정답 사십구로 이렇게 마무리하시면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습니다. 요 삼 차 함수와 y equal x, y equal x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요? 그래프 그리셔야 되죠. 음. 자, 여기를 x축이라 보고요. 자, 그러면은 y축도 하나 그려줄까요? 네, 이렇게 y축도 하나 그려줄게요. 자, 여기가 원점. x절편 한번 구해볼게요. y에다 영 집어넣어주면 되겠죠? 그러면 x, x 마이너스 삼의 제곱 이퀄 제로가 될 겁니다. 자, 곱해서 영이 되기 위해서는 얘가 영이 돼야 되니까 x가 영, 그죠? 자, 얘가 영이 되는 x가 얼마 나와요? 삼이 나오죠. 근데 삼은 뭐예요? 중근이죠. 그러면은 x축에 접한다라는 얘기예요. 그죠? 그래서 그래프가 자, 삼 차 함수 최고차 계수 일 양수니까 왼쪽 아래에서 오른쪽으로 세 번이 꺾여야 되는데, 음, 세 번이 꺾여야 돼요. 자, 예쁘게 한번 그려볼게. 자, 영이라는 점을 지나고요. 요렇게 삼에서 중근을 가져야 되죠. 튕겨 올라간다는 얘기예요. 이런 식으로요. 자, 요 그래프가 y equal, 예, 요 그래프가 되는 거죠. 삼 차. 예, 요게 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죠. 자, 여기가 뭐예요? 삼이 되겠죠. 자, 요번에 y equal x 그래프 한번 그려볼게요. y equal x 그래프는요, 원점을 지나면서 x가 사십오 도를 이루겠죠. 그래서 자, 이렇게 지나가는 그래프가 되겠네요.
조금만 더 그릴까? 요렇게. 요렇게 되겠네요. 그죠? 자, 그러면은 자, 요 삼차 함수와 y equal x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는 자, 얘와요. 그 다음에 얘가 되겠죠. 자, 요 넓이 구하시면은 예, 정답이 된다라는 얘기예요. 좋습니다. 그러면은 자, 요 점의 좌표를 여러분들이 구해줘야 되겠네. 어, 윗그래프가 삼 차고요. 아래 그래프가 직선이니까. 자, 요거는 따로 공식은 존재하지는 않고 윗그래프 빼기 아래 그래프로 계산하셔야 됩니다. 음. 해봅시다. 그럼 연립 풀어주면 되죠. 연립 풀어주면은 x, x 마이너스 삼의 제곱 이퀄 제로 이렇게 나올 거예요. 자, 얘를 이항을 시켜버릴게. 그러면은 자, x, x 마이너스 삼의 제곱 마이너스 x equal 제로 이렇게 나옵니까? 오케이. 자, 얘를 x로 끌어내줄게. 그러면은 x 끌어내고요. 남는 게 x 마이너스 삼의 제곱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죠. 분배 가주면은 위에 거 나오는 거 확인도 됩니다. 좋습니다. x 이렇게 가시고요. 요거 전개해주면요. x제곱 음, 아니 전개하지 말고 그냥 갈게. 그럼 곱해서 영이 되기 위해서는 자, 얘가 영이 되거나 또는 얘가 영이 돼야 돼요. 그죠? 그러면은 얘가 영이 되는 x가 영 나오고요. 얘가 영이 돼야 되니까 x 마이너스 삼의 제곱 마이너스 일이 영 돼야 돼. 이 양을 시켜주면요. x 마이너스 삼의 제곱은 일이 되고 그러면 x 마이너스 삼은 플러스 마이너스 일이 돼주면 되는 거죠. 그죠? 그래야 제곱에 일 나오니까. 그러면 x 마이너스 삼은 예, 갈로 이제 안 쓸게. x 마이너스 삼은 플러스 마이너스 일 되고 이 양을 시켜주면요. x는 삼 플러스 마이너스 일 돼요. 그래서 x의 값은 사, 그 다음에 삼에서 일 빼주니까 x의 값은 이가 나오죠. 그럼 여기가 이가 되고 여기에서 교점 하나 더 생기는데 여기가 사가 된다라는 얘기죠. 영에서는 교점 생겼죠. 네, 요 보이시면은 보면은 돼 있죠. 됐습니다. 자, 이제 자, 열심히 계산한 일만 남았어요. 자, 영에서 이까지 x의 범위가 integral 영에서 이까지. 자, 요 범위에서 윗그래프는 삼 차 함수가 돼. 삼 차 함수. 잠깐만요. 이거 어차피 전개를 해야 되네. 곱에 대해서 적분 안 되니까, 그지? 자, 요거 요쪽 위에다 전개를 합시다. 그럼 x, x는 따로고 요 전개해 주니까요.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구가 되겠죠. x가 분배 가주면요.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의 제곱 플러스 구 엑스가 되네. 자, 윗그래프는 얘가 돼요. 그죠? 자, x 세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의 제곱 플러스 구 엑스가 윗그래프 마이너스 아래 그래프는요. y equal x 그래프입니다. 직선입니다. 요 범위에서 자, x가 되는 거죠. 자, 얘가 dx 이렇게 됩니다. 어휴, 칸이 좀 좁네.
자, 여기다가 이제 플러스 플러스 자, 이에서 사 사이 integral 이에서 사 사이에서는 윗그래프가 y equal x 그래프가 돼요. 그죠? 그러면은 윗그래프 마이너스 아래 그래프 얘 적어주면 되는 거죠. 근데 요 마이너스 있으니까 부호가 다 바뀌어야 돼. 자, 마이너스 x세제곱 플러스 육 엑스제곱 마이너스 구 엑스 dx. 자, 요렇게 됩니다. 자, 요거 정리해서 구하시면 답이 되겠네요. 그죠? 음. 그러면은 잠깐만 이거 두 개 더 해주면 되는데, 자, 칸도 복잡하니까 자, 따로따로 계산할게요. 너 일로 와. 이렇게 어, 이 갖고 하고 이 갖고 해서 더해주면 답이 되는 거예요. 오케이. 됐어. 네, 적분합시다. 차수 하나 올라가 거지수로 나누시고요. 차수 하나 올라가시고요. 삼으로 나누니까 이가 되겠죠. 차수 하나 올라가고요. 이로 나눠주니까요. 이분의 구. 자, 차수 하나 올라가시고요. 잠깐만요. 지금 뭐 합니까 제가? 이거 계산해주면 얼마 돼요? 이 계산해주면 팔 엑스가 되겠죠. 구 엑스에 x 빼주니까 팔 엑스가 돼요. 자, 이제 적분할게요. x의 네 제곱 거지수로 나눠주시고 차수 하나 올라가고 삼으로 나누니까 이가 되겠죠? 자, 차수 하나 올라가주면요. x제곱 이로 나눠주니까 사가 되겠죠? 자, 구간은 영에서 이까지. 그런 다음에 대입 마이너스 대입으로 가시면 되고요. 대입 마이너스 대입. 자, 이 집어넣어주면 십육 약분되어서 사가 되고요. 자, 이 집어넣어주면은 팔, 이, 십육. 자, 이 집어넣어주면은 사, 사, 십육. 와, 이런 거 너무 좋다. 자, 영 집어넣으니까 다 영이죠. 안녕, 안녕이 되고요. 사가 됩니다. 오케이, 좋았어. 이제 예고할게. 어, 보기 좋게 중간에 하나 선을 꺼줍시다. 이렇게. 자, 이제 얘를 적분할 건데, 자, 얘 x와 마이너스 구 엑스 플러스 x와 마이너스 구 엑스 계산해주면은 마이너스 팔 엑스 되겠죠. 이렇게. 자, 이제 적분할게요. 차수 하나 올라가시고요. 거지수로 나눠주시고요. 차수 하나 올라가시고요. 삼으로 나눠주니까 이가 되겠죠. 차수 하나 올라가고 이로 나눠주니까 사가 됩니다. 구간은 이에서 사까지. 자, 이제 대입 마이너스 대입으로 가시고요. 사를 집어넣어주면요. 어머나, 어떡하니 이거. 사 집어넣어주면은 사의 네 제곱. 그러면 사 하나 약분되고 사의 세제곱 마이너스 육십사. 자, 사 집어넣어주면요. 음, 사의 세제곱 육십사. 그다 이 곱해주니까 백이십팔. 자, 여기다 사 집어넣어주면요. 음, 십육. 사 곱하니까 마이너스 육십사. 와우, 이거 영 되네. 이거 두 개 되니까 마이너스 백이십팔 플러스 백이십팔. 아이고야. 땡 잡았네. 자, 이, 이 집어넣어주면은 십육 약분해주니까 마이너스 사. 자, 이 집어넣어주니까요. 팔. 이, 십육. 이 집어넣어주니까요. 사. 아이고야. <laughs> 이래 고마울 수가. 제곱해주니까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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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육 되죠. 안녕, 안녕이 되고요. 그럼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가 되니까 사가 됩니다.
자, 그러면은 자, 넓이는 이거 넓이니까요. 자, 얼마예요? 두 개 더해서 자, 정답은 팔로 이렇게 마무리하시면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습니다.